안녕하세요, 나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이아몬드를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준비해왔어요. 고맨과 할 수 있는 거를 워낙 하고 싶어도 제가 지금 오늘도 딴 데를 와가지고 지금 잠깐이나마나 방송을 하려고 한 거거든요. 자, 일단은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네. 제작자 히든, 제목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부시라는 것은 부셔도 됨. 블럭 설치 금지. 설치하라고 하면 설치됨. 재미있게 플레이. 저작권은 히든한테 있습니다. 상자는 꼭 열어보세요. 시작. 상자는 꼭 열어보라네요. 아, 아침이다. 다이아몬드는 잘 있겠지? 다이아몬드가 잘 있다는 걸 보니까 진짜 저 사람은 부잔가봐요. 어라? 내 다이아몬드! 어? 내 다이아몬드! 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에이, 누가 훔쳐갔어? 나와라. 누가 훔쳐갔니? 나는 엘린이다. 난 너의 다이아몬드를 가져갔다. 인 도둑놈. 되찾고 싶으면 아크라는 여신의 말을 잘 듣고 따라가라. 아, 나쁘네. 다이아몬드를 훔쳐요. 자, 일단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 나는 여신 아크란다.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을 알주마. 알주마? <laughs> 발광석을 따라가거라. 우리 집 앞에 이런 곳이 있었나? 자, 다 왔단다. 이것들은 엘린이 만들어 놓은 함정이란다. 바닥에 있는 양털을 부셔라. 양털이 여기 있군요. 딱 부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신기해. 죄송해요. 잠시만요. 아, 탈출맵을, 이 점프맵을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으악! 으아! 아! 아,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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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아니, 이런.
아, 니마.
아, 죄송해요. 여기 나부리님이, BJ 나부리님이 계세요. 나부리님, 왜요?
아, 저거 뭐지? 저거 왜 용암에 빠졌어요? 저거 뭐지? 저거.
두칸 점프 좀, 그거 어려운 두칸 점프라서.
아, 어려운 거예요? 콩콩이에요?
아, 콩콩이는 아니죠. 여기서 콩콩이 못해요. 아, 여기군요. 지압!
저기요.
이거 어떻게 넘어? 에?
아, 아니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모래, 저기요. 모래를 좀 파가지고 하는 게 어때요? 모래.
그럼 버그는 제가 쓰지 않겠습니다. 우와. 아, 넘을 뻔 했는데, 아, 이거 다 어렵다. 여기서 시간 끌면 안 되니까, 일단은, 이야! 이야, 죄송해요. 시간을 너무 오래 끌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잠깐 이렇게 했어요.
아, 좀.
아, 진짜 이게 자꾸 꺼지네? 아니, 데이터를 키고 하면 저 혼나거든요. 잘했다. 그 다음부터는 내 도움 없이 하거라. 아, 나. 네? 저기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가버렸네. 가버렸네. 자, 이 세톰 한번 딱 해줄게요. 자, 제가 홈세트 X401 Y6 G11에다가 세톰을 했습니다. 목소리 들리지 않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이걸 파본 다음에 모래를 파는 게 어떨까요?
이걸 파면 뭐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minecart가 있네요. 다 갖고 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하나씩만 갖고 갈게요. 세이브 전에 했죠.
한번 찍어봅시다.
아, 여기. 제작자의 이름으로 들어가세요. 히든, 히든, 히든. 당연히 히든이죠. 히든이지. 히든이지. 맞네. 맞네. 이렇게 쉬운 걸. 뭐야? 내가 제일 못하는 게 dropper인데? 아, 잠깐만요. 세톰 한번 딱 해줄게요.